오늘 첫 고향은 대구로 가겠습니다. 표나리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입니다. 이 태풍이 지나가고 다시 시작된 한낮 무더위에 입맛 뚝 떨어지신 분들 많이 계시죠? 경북 포항에 여름철 입맛도 돋우고 활력도 살리는 수산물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드넓은 동해안을 품은 경북 포항. 청정 바다 포항을 대표하는 국민 생선 우럭이 있습니다.
드디어 우럭을 만났습니다. 아니 어떤 게
알찬 속살에 영양도 가득 바다의 보물 우럭 만나러 함께 가보시죠. 물이 맑기로 유명한 포항 구룡포항. 동해안 대표 양식장이 모여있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어민들을 만났습니다.
음, 짭조름한 바다네 너무 좋아요. 아유, 벌써 나와 계신 것 같은데, 어머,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래 씨.
저 오늘 우럭 만나러 왔는데 잘 온 거 맞죠?
예, 맞아요.
아, 배만 타면 돼요.
배만 타면 돼요.
일단 올라탈까요?
예, 예.
아, 아이고, 아이고, 오자마자 지금 바로 배로.
예.
<laughs> 아니, 다들 너무 반갑게 받아주셔가지고 네 분 다 선장님이신 거예요?
아니요.
네.
포항시 어류양식협회 저는 회장이고, 부회장이고.
네. 아, 우리 임원분들이 같이.
임원분 다 같이.
그러면 포항이 어류 양식협회.
예.
그러면 많은 어류를 다 양식하고 계신 거예요?
제일 많이 양식한 어류는 강도다리, 광어, 우럭,
네. 강도다리, 광어, 우럭. 오늘의 주인공은요?
우럭, 예.
우럭. 우럭! 우럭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요!
가요, 바다로! 갑니다, 출발!
출발!
출발! 우럭을 만나러 바다로 갈까요? <laughs>
포항 앞바다는 파도가 거칠기 때문에 가두리 양식이 쉽진 않지만 양식장을 수심 깊이 내려 관리한다네요. 약 십여 분 정도 배를 타고 간 후에야 비로소 우럭 양식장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바다에 지금 해모가 너무 많은데요? 약간 용왕님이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선장님은 어민의 삶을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부의 삶.
한 사십오 년 돼.
사십오 년 차. 야, 진짜 베테랑이시겠네요. 뭐 바다는 다 내 눈 안에, 내 손 안에 있, 있어이다.
순환에 다 있지. 양식 현지도 한 삼십 년 넘어 돼 있고.
야.
딱 보면, 고기 딱 보면은 어떻게 어종이 병하는가 병하는가 보고 상태를 대강 알 수가 있고.
네. 야.
그런 베테랑 선장님이 가장 신경 쓰는 것이 있다는데요. 우럭은 먹는 양이 많은 데다 식성이 까다롭기 때문에 먹이에 많은 정성을 쏟습니다.
선장님, 지금은 어떤 작업이신 거예요? 네.
지금 고기 밥 주는 사료.
고기 밥을 준다고요?
고기 사료, 먹이.
먹이를?
예.
아, 여기 우럭 밥이에요?
예.
뭐예요, 이게?
멸치.
멸치!
이야. 이 싱싱한 멸치를 주고 있다니까. 나는 밥 안 먹어도 이 고기는 밥 줘야지 매일.
이야.
이십만 마리의 우럭이 하루 먹는 사료의 양만 육천 킬로그램. 엄청나죠? 그때 선원들이 분주하게 무언가를 준비하는데요. 뭘까요?
아니, 그물을 바꿔주나 봐요, 선장님.
새 아파트 입주 중이야.
<laughs> 아, 우럭들이 새 아파트로 들어가요, 이제?
예, 그럼 현 아파트에서 새 아파트로 입주해.
아. 아.
신경 쓸 게 많군요.
어.
그래야 병도 안 하고 건강하게 우리가 크지.
네.
야.
자연하고 똑같은 환경을 만들어서 양식하기 때문에 이거 양식이지만 자연산하고 똑같아.
자연 그대로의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양식장 청결에 굉장히 신경을 쓴다고 합니다.
야.
선장님, 드디어 이제 우럭을 가까이서 보는 거예요?
예, 가까이서 보는 거지.
우와, 우와.
자연산하고 똑같아.
잡아봐도 돼요?
오, 크기가
잡아도 돼.
진짜요?
예.
크죠?
우와! 우와, 짜잔!
오, 실하네요.
드디어 우럭을 만났습니다! <laughs> 나 우럭! <laughs> 너무, 너무 좋아서 울어.
내 우럭, 내 새끼.
<laughs> 아빠 이뻐요, 저? <laughs> 아니, 어떤 게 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너무 싱싱해가지고 팔딱팔딱! 활력이 넘치네요.
활력이 넘치지.
예, 와, 이게 어떤 우럭이 제일 좋은 크기의 우럭이에요?
우리 색깔이 건고 활력이 있으면 제일 좋은 고기라.
네. 아, 크기는요?
크기는 한 칠백 담 되면 요 사이즈가 제일 맛있는 사이즈라.
지금 크기가?
예, 칠백 담.
이야. 칠백 그램.
치어의 상태에서 이 년 정도 정성 들여 키운 거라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럭입니다. 포항의 우럭이에요.
회장님, 우럭이 풍년인데 노래 한 곡 하셔야죠.
좋지, 우리 백노래 한곡 하지.
<laughs> 너무 좋아요. 자, 어기야 디야 차.
아, 이야, 여이여라.
어기야 디야 어기야 차.
어이야, 어이야, 여기여차 백노래 가잔다.
백날에 가자한다. 우럭 만세!
만세!
포항시 어류양식협회에서 까다롭게 관리하는 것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방사능 검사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럭 검사하러 왔어요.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 매주 이 회 이상 철저하게 검사하고 있습니다.
아, 매주 이 회 이상이요?
방사능 수치 검사는 물론 다양한 품질 검사까지 함께한다네요. 우리 수산물 믿고 먹어도 되겠죠?
신경을 많이 쓰시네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포항의 수산물들을 하나하나 다 검사를 하나 봐요.
네, 일단 지금 이주되는 방사능부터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유통된 수산물 중에 식중독균 아니면 먹었을 때 알레르기가 걸린 히스타민까지 전반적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음. 이야.
남다른 노력으로 길러낸 우럭, 맛보지 않을 수 없겠죠. 어민들이 직접 손질한 싱싱한 우럭 회부터요. 매콤한 회무침과 얼큰한 매운탕까지.
아.
그리고 우럭 구이도 있습니다. 포항 바다로 한상 가득한 우럭 요리 완성입니다.
우와, 싱싱함이 살아있는 포항 우럭 요리 잘 먹겠습니다. 우와, 일단은 본연의 맛 그대로 우럭 회를 한번 맛보겠습니다.
예.
야, 야, 여기 또 초장에 딱 찍어가지고 한 입에. 음, 와, 진짜 살이 엄청 쫄깃쫄깃하고 쫀득쫀득하고, 아, 진짜 맛있어요.
오, 진짜 맛있네.
와.
네 명 먹다가 네 명 다 죽어도 몰라요.
<laughs> 그럼 확실히 모르죠.
<laughs> 씹을수록 고소하고 단맛까지 나는 우럭회인데요. 다들 우럭의 매력에 빠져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국물이 너무 깊죠?
예. 와.
깊고 진해요.
역시 매운탕은 우럭, 우럭 매운탕이 최고.
우럭 매운탕.
예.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 노력하는 어민들에게 소망이 있다는데요.
아니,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우리 수산물을 좀 많이 사랑해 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안 그래도 요 앞전에 바닷가 가셔서 뭐 보셨다시피 진짜 청, 청정 해역이에요.
네.
동해 앞바다에는 청, 청정 해역에서 좋은 먹잇감을 먹고 사, 자라기 때문에 고기가 워낙 좋아요. 좋으니까 아무 의심하실 필요도 없고 안전하니까 많이 좀 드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어민들이 정성껏 키운 안전한 수산물 포항 우럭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해안이 또 파도가 세고 태풍이 잦아서 물고기 양식이 쉽지 않다고 하던데 이게 수심 십오 미터 아래로 내려서 우럭 양식을 하는데 성공을 하셨으니 그 방법을 찾아내시기까지 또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셨겠어요.
맞습니다. 그렇게 정성을 들여주신 덕분에 우리 소비자는 귀한 우럭을 좀 더 저렴하게 맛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아, 우럭하면은 워낙에 쫄깃쫄깃한 식감의 담백한 맛이 여름철에 입맛 돋우는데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다른 우럭도 맛있지만 포항의 양식 우럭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구 소식 보셨고요.